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 생명을 허락해 주셔서 주님 안에 살아갈 수 있는 날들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그렇게 바라고 원하시는 그 뜻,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라 하셨던 주님의 말씀에 따라 오늘도 하루의 그 삶의 목표가, 목적이 주님 안에 기뻐하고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깨달지 못했던 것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늘 말하고 또 느끼며 살아가지만 그 모든 것 삶 안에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항상 우리 입술로 고백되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정말 누군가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뭐냐고, 소망이 뭐냐고 물어보거든 그 소망에 대해서 말할 답을 늘 갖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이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나라라고 고백을 합니다. 정말 그것이 사실로 와 닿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죽어서 가는 구원, 죽어서 가는 하나님 나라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오신 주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누구를 만나든 어떤 일을 하든 주님 안에서 함께 하고 볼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욥기 16장 18절에서 17장 16절까지입니다. 욥기 16장 18절에서 17장 16절까지가 오늘 매일 성경 본문입니다. 2차 변론, 엘리바스죠. 친구 엘리바스가 두 번째로 그 욥에 대해서 말한 것에 대해서 이제 욥의 답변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18절부터 계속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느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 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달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멀게 되리라. 하나님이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너희는 모두 다시 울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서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 하는구나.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음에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아멘. 아멘. 친구의 중에 엘리바스가 좀 나이가 연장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처음에 이 엘리바스가 욥에게 와가지고서는 권면을 할 때는 그 마음에 그 동정심을 갖고 위로하는 마음으로 찾아가서 얘기를 나눴죠. 많이 고통 중에 있으니까 그 말하는 게 되게 좀 조심스러웠고 마음을 더 상처를 주지 않게 하기 위해서 부드럽게 얘기를 나눴었어요. 그런데 욥이 엘리바스 얘기를 다 듣고 나서는 이렇게 보니 자기 말을 듣는 것 같지가 않아. 엘리바스뿐만 아니라 같은 친구 빌닷이나 소발이 자기와 같은 입장에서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욥은 별 이렇게 그것에 대해서 뉘우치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엘리바스가 조금 과격하게, 그러니까 우리 그 앞에 부분을 보게 되어 버리면 좀 더 이전보다 좀 과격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 말의 톤이 되게 적대적이고 약간 난폭하다 할 정도로.
왜 그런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욥이 뉘우치지 못하고 깨달지 못한다 하는 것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엘리바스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제 뒷부분을 또 보여서 알겠지만은 엘리바스에 이어서 빌닷과 소발도 이전보다 조금 더 과격하게 얘기합니다. 야, 네가 정말 못 알아듣는 거냐? 지금 너 죄 때문에 지금 이러는 거야. 막 이러는 거예요. 처음에는 혹시 너 죄 때문에 그럴 줄 모르니까 잘 살펴봐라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안 먹으니까 자기가 여전히 정직하고 난 여전히 하나님의 죄진 것이 없어 이렇게 나오니까 조금 더 친구들이 강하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지금 욥은 또 자기의 변론을 계속해서 해나가죠. 그러면서 여전히 나는 하나님 앞에 무고하다. 이렇게 심한 고통을 당할 만큼 그런 큰 죄를 진 것이 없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발 나의 변호사가 되어주시고 나의 중재자가 되어주셔서 이 상황에 저에 대해 좀 답변 좀 해주십시오. 그런 마음으로 지금 이 글을 쓰는 건데요. 그러니까 어떤 기도문이죠. 이 기도문을 쓰는 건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같은 이 인생을 살아가는 입장에 기도 제목으로 삼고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18절을 볼게요. 18절에 보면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내 피. 지금까지 고통당하고 흘린 그 고통과 고난 이런 걸 얘기를 할 거예요. 조금 다른 말로 말하면 부당한 대우. 지금 내가 이렇게 피를 흘리는 건 너무 부당해. 이렇게 피를 흘릴 수 없어. 뭐 이런 얘기인 건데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이 얘기는 나의 부당함을 덮지 말라 이런 뜻이에요. 나의 억울한 심정을 덮지 말라 이런 의미고요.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해라. 부르짖음, 울부짖음, 울음소리 이거를 가리지 말라, 덮지 말라. 나는 지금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울고 싶고 부르짖고 싶고 이 억울함을 가지고 나가는데 덮지 말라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마 엘리바스의 말을 듣고 자신의 억울함과 부당함이 더 깊이 막 올라왔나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소연을 하는 거예요. 제발 하나님께서 나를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나를 조롱하지 못하게 해주시고 이 부당한 대우를 받지 못하도록 하나님 제발 나에게 나타나셔서 중재자가 좀 되주십시오. 하나님과 저 친구들 사이에, 나와 사람들 사이에 중재자가 되어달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민자로 살아가면서 여기까지 오면서 목회자로서 여러 사람들 이렇게 이야기 많이 듣잖아요. 아, 그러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성도들 한 사람씩 이미 호주 와서 정착하기까지 이야기를 다 들어보면 모두가 다 자서전을 만들 만큼 다 삶의 이유가 있고 정말 화려한 인생을 살았구나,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해요. 그러면서 얼마나 많이 억울함도 있었고 우울함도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물론 저도 이 자리에 서서 있지만 목회자라고 맨날 해피하고 기쁘고 뭐 이렇게 있습니까? 목회자들 때로는 우울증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예전에 인터넷을 찾아봤어요. 인터넷을 줘서 검색을 해서 목회자도 우울증을 걸리나? 그래서 목회자의 우울증 이렇게 해서 찾아보니까 와, 70% 이상이 나와요. 와, 목회자들이 참 많이 겉에는 많이 해피한 척 하지고 막 웃고 하지만 마음은 많이 우울하구나, 이런 거를 많이 겪었는데, 현대인의 병의 가장 큰 많은 병이 우울과 억울함이라 그럽니다. 우울과 억울함. 이 한자를 보면은 우울은 근심 우에 막힐 우예요. 울, 막힐 울. 억울은 억자가 어떤 억자냐 그러면 누를 억자에 그 다음에 답답할 울이에요. 그러니까 우울과 억울할 때 울은 같은 울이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 가셔서 답답할 울자를 한자를 한번 찾아보세요. 그 글자만 보면 답답해요. 진짜 글자만 보면 이게 획수가 30번을 걸쳐야지만 그 글자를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야, 글자 자체가 참 우울하고 답답하구나 할 정도로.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마음속으로 찾아오는 그 우울, 내 안에서 만들어지는 걸 우울이라 얘기하죠. 근데 원인이 바깥에서 오는 거를 우리는 억울이라 얘기를 합니다. 내 안에서 만들어지는 답답함은 우울, 바깥에서 와서 답답 만들어지는 것은 억울함이거든요. 지금 욥은 자기 안에서뿐만 아니라 바깥에서 오는 수많은 일들이 자기를 우울하게 만들고 억울하게 만들어서 자기의 이 속을 알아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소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중재자가 좀 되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이사야 51장 22절에 보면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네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거림을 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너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서 두리라. 이런 말씀이었어요. 우리의 하나님은 우울하게 만드는 하나님이 아니고 억울하게 만드는 분이 아니라 그 억울하고 답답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 곳곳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에도 이사야에서는 끊임없이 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힘듦과 답답함과 상처와 아픔을 풀어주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예수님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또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다른 보혜사, 오늘 우리 가운데 계시는 성령 하나님을 이야기하실 때에도 우리의 억울함과 우리의 우울함을 풀어주시고 해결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는, 그걸 도와주시는 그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으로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의 9가지의 그 열매는 나의 안에 있는 우울함과 억울함을 치료하는 특효약이에요. 특효약이에요. 그래서 우리는요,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정말 이민자로 살아갈 때에 안과 바깥으로 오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겉만 웃는 게 아니라 속도 웃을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을 여러분 구하십시오. 이미 와 계신 분이잖아요. 입을 열면 돼요. 찾으면 돼요. 구하면 돼요. 우리 구하지 않아서 얻지 못하고 찾지 못해서 발견하지 못하는 거니, 오늘 우리 가운데 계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서 찾을 수 있는 것, 이게 오늘 또한 본문에서 우리가 또 찾는 기도 제목입니다. 계속해서 욥은 자신의 중재가 되어달라고 부탁한 후에 17장 3절을 보시길 바랍니다. 17장 3절에 보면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라고 얘기합니다. 담보물, 나를 지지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증한다라고 하는 그 어떤 눈에 보이는 표적 좀 주십시오, 막 이런 거예요. 얼마나 답답했으면 내가 결백하다는 것, 내가 그토록 죄를 지은 것이 없다는 것을, 이거를 드러낼 수 있는 눈에 보여지는 어떤 표적 좀 주십시오. 얼마나 간절했으면 그럴까, 이런 생각 좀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전에 중세시대 때에 카톨릭에서 면죄부라는 걸 팔았죠. 그죠? 이게 교회에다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고 하면 돈 주고 면죄부를 사는 거예요. 죄를 면하는 분을 사면 그것만 가지면 천국 들어간다.
이처럼 눈에 보여지는 무엇인가 딱 갖고 있으면 얼마나 든든할까? 그죠? 마치 천국 들어가는 입장권을 판다 그러면서 돈 주고 딱 사서 내 손에 딱 갖고 있으면 이것만 있으면 천국 간다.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그런 게 없잖아요. 있어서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건 하나님이 관계 속에 이루어져 가는 거니까. 지금 욥이 너무너무 힘드니까 정말 담보물 좀 달라 그러는 거야. 표적 좀 주십시오. 내가 말로 해도 저서 친구들이나 누구나 알아듣지 않습니다. 뭐 이런 얘기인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 담보물이 없다면 뒷부분에 가서 뭐라 얘기하냐면 친구들이 자신들이 말이 옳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 기세등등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막아주십시오. 친구의 말과 생각이 옳다고 하는 것 때문에 친구를 비난하고 아프게 하는 그들을 그냥 두지 마십시오. 이런 마음 담겨져 있는 그런 말을 기도를 해요. 지금 엘리바스나 또 빌닷이나 소발이 자신들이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메시지가 맞아 하는 부분들을 욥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욥이 너가 당하고 있는 그 고난에 대해서 답을 주기 위해서 어쩌면 그들이 지금까지 옳다라고 하는 그들의 정의와 공의를 가지고 욥에게 말하고 있지만 욥은 너무나 큰 아픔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요. 우리도 살아오다 보면은 여러 가지 나름대로의 듣고 배우고 깨달아지고 해서 각자 각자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선에 대한 기준도 갖고 있고 정의와 공의라는 것을 가지고 있겠죠. 쉽게 말하면 나의 의라는 것이 있어요. 이 의가 내가 하나님 붙잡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도움보다는 도리어 걸림이 되고 방해가 되어지는 것이 참 많아요. 그래서 목회자 입장에서 성도들을 하나님 안에서 이끌어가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살게 하기 위한 그 신앙 가운데 이끌어가는데 무엇이 가장 힘든가를 살펴보면은 각자 각자가 만들어낸 나의 의가 있어요. 그 의를 꺾는 거가 너무너무 힘들어요.
제3자의 입장에서 제가 보기도 힘들겠지만 우리 각자 각자 자신도 아마 그걸 경험할걸요. 내 안에 있는 내가 만든 의를 내려놓고 포기하고 꺾고 하나님의 의를 받아들이는 것이 너무나도 참 어려워요. 지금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이 욥을 진정으로 위로를 하려고 그러면 자신의 살아왔던 모든 경험과 지식을 꺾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에게 다가갔으면 이런 상처를 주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마치 내가 갖고 있고 말하는 것이 옳다 라고 하는 이 생각이 칵 들어가 버리면은 친구든 형제든 부모든 누구든 상처받아도 상관없을 정도로 그걸 계속해서 밀어붙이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아픈 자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하고 내가 옳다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가 참 많거든요. 우리는 그런 것을 참 조심해야 돼요. 나는 얼마든지 틀릴 수 있고 나는 얼마든지 잘못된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권리, 내가 가지고 있는 의, 기꺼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또 하나님의 사랑 앞에 꺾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가질 수 있으셔야 돼요. 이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모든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기꺼이 십자가 길을 걸어가지고 죽음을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믿는데 여전히 그 예수님을 믿으면서 내 고집과 아집으로 살아갈 때가 참 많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알면 알수록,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은 내 가지고 있는 내 의를 꺾는 겁니다. 더 낮아지는 것입니다. 더 겸손해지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진지한 그런 기도 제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 말씀을 더 보겠습니다. 욥은 17장 6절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에 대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자신을 사람들에게 속담거리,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신 것에 대해서 너무 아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다 잃고 가족을 잃어서 주변에 있는 모든 이웃들에게 웃음거리가 되어졌고 속담거리가 되어졌습니다.
얼마나 이게 아플까요? 얼마나 속상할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이민자 생활을 살아가고 교회 안에서 공동체 생활을 하지만 우리가 사람들에게 내 속 얘기를 잘 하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될까 봐. 이걸 우리가 얼마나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살아가요. 근데 욥은 완전히 주변에 그 당시 사람들에게 웃음거리가 된 거예요. 저렇게 잘 살던 욥이, 저렇게 훌륭하던 욥이 무슨 죄 때문에 저렇게 벌을 받아서 하루아침에 망약이 됐냐. 가는 곳곳마다 욥의 이야기겠죠. 심지어는 경건한 사람조차 자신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욥을 버렸다라는 말을 들으니 얼마나 욥이 마음이 저거 하겠어요. 간신히 하나님 한번 붙잡고 살아가는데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욥을 버렸어 라고 말을 하는 말을 들으면 얼마나 낙심이 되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욥은 어디까지 왔냐 그러면 죽을 수만 있으면 지금 확 죽어버리겠다 할 정도의 그 심정까지 왔어요. 도리어 자기 죽음을 애찬양할 정도의 무덤 이야기, 구더기, 무덤 속에 들어 사람 시체 조금 썩으면 구더기 보고 뭐라 그러는 거예요? 내 자매다, 내 어머니를 할 정도로 그렇게 땅바닥에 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정말 핵심 있는 말씀이 본문이 나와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사단과 내기를 하려고 내기 중에 욥에게 이 말을 듣고 싶어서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그게 9절이에요. 9절이 뭐예요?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 내가 하나님을 붙잡고 지금 가는데 주변에 있는 그 많은 사람들이 내가 가는 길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 그런데 난 하나님 붙잡고 지금 가. 나는 여전히 이 길을 갈 거야. 이런 거죠. 예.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어. 점점 절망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깨끗하다 하면 나는 계속해서 하나님 주시는 관계 속 힘을 얻어. 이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감동이에요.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면 감동이에요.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가 있지 않으면 이런 고백을 할 수 없는 거죠. 욥의 위대함을 얘기한다 그러면 전 요 한 구절을 고백했기 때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말씀에 믿음은 두 가지 믿음이 있다. 신념이냐 신뢰냐. 신념은 생각 속에 있는 믿음이죠. 신뢰는 하나님을 100%가 믿는 1%의 신뢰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갈 수 있는 믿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주님을 통해서 힘을 얻기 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 나한테 뭐라 한다 할지라도 내가 가는 그 길은 주님 붙잡고 가는 길은 옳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능력을 주십시오. 그 기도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나와 사람들 사이에 중재해 주실 성령 하나님을 간구하시고요. 성령 하나님을 만나신 분들 겸손과 낮아짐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을 통해 힘을 얻는 그 연습들이, 기도의 연습, 말씀의 묵상 연습들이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이 아침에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